안녕하세요. 강윤정 강사입니다. 오늘은 이메일로 파일 전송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은 인터넷에서 편지를 주고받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른 말로 전자우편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자, 이메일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메일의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네이버나 구글 다음에 회원가입을 해서 이메일 주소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은 네이버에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앱을 찾아서 터치합니다. 네이버 앱을 찾아 터치하면 네이버의 화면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먼저 네이버에 로그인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네이버에 로그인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왼쪽 위에 보면 세 줄, 즉 바로가기가 있습니다. 왼쪽 위에 세 줄 바로가기를 터치합니다. 자, 여기서 터치하면 로그인 하세요라고 하는 글씨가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로그인 하세요라고 나오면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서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한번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하세요를 터치합니다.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기 나오네요. 아이디를 입력을 하, 하고요. 비밀번호도 입력을 합니다. 로그인을 터치합니다. 자, 이렇게 로그인이 되면 로그인 하세요 부분에 이름이나 이니셜이 나오거나 또는 별칭이 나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로그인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로그인을 안 하고 싶다, 다시 로그아웃을 하고 싶다 이러면 어떻게 하시냐면 화면 맨 아래쪽으로 내리면 로그아웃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로그아웃에서 터치하면 다시 로그아웃 되어서 다음에 들어올 때는 다시 한번 로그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다시 화면 상단으로 올라가서요. 자, 그럼 이번에는 메일을 통해서 상대방한테 내가 원하는 파일을 전송하고 싶어요. 이러실 경우는 메일을 터치합니다.
메일을 터치하면 그동안 주고받았던 편지 목록이 나오는데 주고받았던 편지 목록이 없으면 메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메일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한테 메일을 보내려면 상대방의 이메일 주소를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우리 한번 보내볼게요. 오른쪽 하단에 보면 여기 편지 쓰기라고 나와 있는데 글씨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연필 모양이 되어 있는, 초록색의 연필 모양이 되어 있는 부분을 터치합니다. 받는 사람이 나옵니다. 받는 사람의 상대방의 이메일 주소를 입력을 해주세요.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는 제목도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네, 제목도 입력해 주시고 아래쪽에는 본문을 입력하게 나옵니다. 터치하고 간단한 본문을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야, 그런 다음에는 파일을 같이 전송을 하고 싶어요. 파일을 전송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오른쪽 상단에 보면 클립 모양처럼 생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모양이 바로 파일을 전송할 수 있도록 해주는 부분이고 터치합니다. 파일을 첨부를 할 건데 어떤 형식의 파일을 첨부할 건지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는 본문의 사진 첨부를 한번 터치를 해볼게요. 본문의 사진 첨부 터치. 그러면 카메라로 지금 사진을 바로 찍어서 보낼 건지 가지고 있는 파일을 선택할 건지 나옵니다. 파일을 선택합니다. 파일 터치. 갤러리가 지금 선택이 돼 있고요. 갤러리 또는 아래, 옆에 보면 내 파일, 드라이브, 포토 여러 가지를 같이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요. 갤러리를 선택할게요. 갤러리 터치. 자, 여러 가지 사진이 있는데 이 중에 보내고 싶은 사진을 하나를 터치합니다. 여러 개를 같이 전송하시려면 여러 개 선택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 오백 개까지 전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왼쪽 상단에 보면 오백이라고 하는 숫자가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오백 장을 보내는데 한 장이 선택돼 있다라는 표시입니다. 선택을 다 해주시고 되셨으면 완료 터치합니다.
자, 그러면 사진이 지금 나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내용을 다 입력하고 파일도 입력을 했다 하면 보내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비행기 모양이 있어요. 비행기 모양 보내기 터치. 그럼 메일을 성공적으로 보냈습니다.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메일 목록으로 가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메일 목록 한번 터치. 그럼 현재 지금 메일을 받은 메일은 없기 때문에 메일이 없습니다 나오는데, 아, 내가 지금 보낸 메일을 언제 보냈는지 어떻게 보냈는지 다시 한번 보고 싶어요 이러실 경우는요. 오른쪽 상단에 보면 세 줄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세 줄 한번 터치. 자, 그럼 여기에서 전체 메일, 받은 메일함, 보낸 메일함이 있습니다. 보낸 메일함을 한번 터치해 볼게요. 보낸 메일함 터치. 그럼 지금 언제 어, 누구한테 보냈는지 화면에서 이렇게 메일을 보낸 목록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 단계만 앞으로 갈 거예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전 단추 한번 터치합니다. 상대방한테 내가 메일을 보냈는데 상대방이 메일을 확인했는지 안 했는지 수신 확인을 하고 싶다. 이러실 경우는 아까처럼 다시 오른쪽 상단에 세 줄을 터치합니다. 자, 거기에 보면 보낸 메일함 옆에 수신 확인이 있어요. 수신 확인을 한번 터치할게요. 터치합니다. 터치해서 보면 지금 읽은 편지는 언제 읽었는지 시간이 파란색으로 나오게 되고요. 아직 읽지 않은 편지는 읽지 않음이라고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 상대방이 편지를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화면을 빠져나갈게요. 자, 이전 단추 한번 터치합니다. 자, 이렇게 편지를 다 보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편지를 다 보낸 다음에는 다시 네이버 처음 화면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위에 N을 눌러서 네이버의 처음 화면으로 옵니다. 메일을 사용하기 위해서 로그인을 했는데 어, 나는 이제 로그인을 그만하고 로그아웃을 하고 싶다 이러실 경우에 처음에 설명드린 대로 로그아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이 상단 세 줄 바로 가기를 한번 터치합니다.
화면을 아래쪽으로 쭉 내리면 로그아웃이라고 하는 항목이 나오고요. 로그아웃을 터치합니다. 자, 그러면 로그아웃이 되면서 다시 한번 로그인하게 나오는데요. 자, 여기에서 로그인할 수 있도록 아이디가 다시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다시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단추 눌러서 빠져나가고요. 다시 한번 이전 단추 눌러서 빠져나가면 네이버의 처음 화면 상태로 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로그인해서 들어가서 보낸 편지함에 있는 편지를 삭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른쪽, 왼쪽 상단에 세 줄 바로가기를 터치합니다. 로그인 하세요 라고 나오면 로그인 하세요를 한번 터치합니다. 그러면 좀 전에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좀 전에 로그인했던 아이디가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아이디를 한번 터치할게요. 그럼 바로 로그인 된 결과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메일로 들어가겠습니다. 메일에서 한번 터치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 편지함, 내가 받은 편지함인지 보낸 편지함인지 여러 가지 편지함을 보기 위해서는 오른쪽 상단에 세 줄 터치하고 자, 거기에서 다시 보낸 메일함을 한번 터치합니다. 보낸 메일함을 터치하면 아까 보낸 메일이 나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지우고 싶다 하면 앞에 이렇게 체크박스가 있고요. 한번 터치해서 체크해 주시고 체크를 하게 되면 위에 쪽에 메뉴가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서 삭제를 한번 눌러보도록 합니다. 삭제 한번 터치합니다. 그러면 메일이 없습니다 나오면서 보낸 메일함의 편지가 전체가 다 지워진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메일을 다시 한번 파일을 전송해서 한번 보내보도록 할게요. 메일을 보낼 때는 오른쪽 하단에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연필을 한번 터치합니다. 편지 쓰기 터치. 반드시 받는 사람에는 상대방의 이메일 주소를 입력을 해야 됩니다. 상대방의 이메일 주소를 입력을 해주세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제목을 입력해 주세요. 제목을 입력한 다음에는 바로 아래쪽에 본문에 들어갈 내용을 입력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파일도 같이 전송을 하고 싶어요. 그럼 파일을 전송할 때는 클립 모양, 파일 전송 클립 모양을 한번 터치합니다. 자, 여기에서 파일을 첨부할 건지 마이박스에 있는 걸 첨부할 건지 본문에 사진 첨부할 건지 선택하는 부분이 있고요. 자, 지금은 파일 첨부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파일 첨부를 선택하면 아래쪽에 어떤 파일을 선택할 건지 선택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파일을 터치합니다. 자, 여러 가지 이제 파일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거기에서 내가 보내고 싶은 파일이 있는 부분을 터치해서 한번 들어가고 보내고 싶은 파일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하단에 완료 한번 터치. 자, 이렇게 되면 첨부 파일로 해서 파일이 하나 들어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대용량 첨부 파일은 삼십 일 보관하고 백 회 다운로드 가능하다라고 하는 안내 문구가 나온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되셨으면 보내고 싶어요. 오른쪽 상단에 비행기 보내기를 터치합니다. 메일을 성공적으로 보냈습니다. 메시지가 나오면 메일 목록에서 터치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메일로 파일을 첨부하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이제 메일 보내는 게 어렵지 않으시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